국군체육부대 남자축구팀이 지난 주말 홈경기에서 선두 경쟁에 덜미를 잡혔습니다. 이채원기자입니다.
국군체육부대 남자축구팀이 지난 19일 김천 종합운동장에서 열린 하나은행 K리그1 2025 대전 하나시티즌과의 9라운드 홈경기에서 0대2로 아쉬운 패배를 했습니다. 4승 2무 3패 승점 14를 기록한 국군체육부대는 리그 12개 팀 중 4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반면 대전은 가장 먼저 시즌 승점 20점을 달성하며 1위를 유지했습니다. 국군체육부대는 전반 31분 대전 하나시티즌 김준범에게 선제골을 허용하며 주도권을 내줬지만 곧바로 이동경 상병이 과감한 슈팅으로 상대 골문을 두드리며 추격에 나섰습니다. 상대 골잡이 주민규에게 유효 슈팅을 단 한 개도 허용하지 않는 등 조직적인 수비력도 빛났습니다. 하지만 주민규를 밀착 수비하는 과정에서 유광현 병장이 레드카드를 받고 퇴장하면서 승부의 추가 기울었습니다. 골키퍼 김동원 병장이 페널티킥 키커로 나선 주민규의 슈팅 방향을 정확히 읽고 몸을 날렸지만 두 번째 골을 허용했습니다. 하지만 국군체육부대 선수들은 10명이 싸우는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릴 때까지 군인 정신을 발휘하며 최선을 다했습니다. 정정용 감독은 팬들께 좋은 결과를 드리지 못해 죄송하다며 이번 경기를 돌아보고 10라운드 울산과의 홈경기에서는 승리하도록 준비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국군체육부대 남자축구팀은 오는 27일 김천 종합운동장에서 울산 HDFC와 10라운드 홈경기를 치르며 재기에 나섭니다. 50만 국군장병의 응원을 등에 업고 10라운드 홈경기 승리를 위해 그라운드를 누빌 국군체육부대 남자축구팀 경기는 KFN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KFN뉴스 이채원입니다.